오늘이 아, 교회에서는 보통 광복절 기념 예배로 어, 드리는 날이기도 합니다. 아, 이스라엘의 역사를 바라보며 어, 우리나라와 참 비슷한 것이 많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광복절이라 기쁘세요? 안 기쁘세요? 아, 기쁘죠. 아, 이 광복절이 우리들에게 기쁜 이유는 삼십육 년간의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광복절이 아, 기쁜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십 년의 광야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 잘 설 수 있었던 것이기도 합니다. 아, 요즘 저에게는 정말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바라보며 하나님 끝까지 쓰시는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우리나라를 붙잡아 주세요 라고 하는 마음이 있는데, 아, 전 세계에 누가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일본 사람을 우습게 보는 나라가 딱 하나 있대요. 어느 나라인지 아세요? 예, 대한민국. 아, 아주 독특한 나라입니다. 그런데 문-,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압제에서부터 우리를 구해내신 그 믿음의 경험이 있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우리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어, 제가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은 게 있는데 해도 될까요? 안 될까요? 뭘 하고 싶을까요? 애국가를 한번 부르고 싶어요. 저는 애국가가 너무 좋아요. 기가 막히지 않아요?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그런데 애국가를 앉아서 부를까요? 서서 부를까요? 아, 난 여러분들이 하자는 대로. 네, 그럼 서서. 네, 우리 애국가 일 절만 정말 우리 믿음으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 우리 같이 애국가를 한번 부릅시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우리 이 민족을 여기까지 이끌어 주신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를 올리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아직 앉지 마시고, 앉지 마시고, 앉을 때 옆 사람들과 인사하면서 앉으세요. 그렇게 인사해 주세요. 참 좋은 나라 사시는군요. 인사하며 앉으세요. 다 같이 참 좋은 나라 사시는군요. 네. 야, 여러분들 얼마나 축복받은 사람입니까? 좋은 나라 살지, 좋은 교회 다니지. 야, 세상에 수지 맞았어요. 그죠? 자, 오늘 광야의 식탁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아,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 참 가장 감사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 교회가 만나교회라는 사실입니다. 종종 무식한 사람들이 교회로 편지를 보낼 때 만나교회에 시옷 받침을 써가지고 만나교회 이렇게 보내기도 하는데, 아, 뭐 종종 또 어떤 사람들은 만나교회가 아, 그곳에서 사람들이 만나는군요, 그래서 만나교회군요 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 우리 만나교회는 오늘 나와 있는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베풀어 주신 만나를 생각하며 만들어진 이름, 그것이 우리 만나교회입니다. 여러분들 만나교회의 심볼, 상징을 아십니까? 보신 분들이 있죠? 만나교회의 저 심볼은 아, 십자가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동그란 것은 빵을 상징하고요, 십자가를 통해 나누어진 것, 저 빵을 나누는 교회, 또 저 나눔은 창문을 상징하고 있어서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십자가를 통해 이 세상을 본다고 하는 상징을 가지고 있는 교회, 그런 교회를 여러분들이 다니고 계십니다. 아, 만나 교회. 아, 그런데 오늘 이 만나 교회를 생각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이 광야의 식탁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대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광야의 식탁이었어요. 광야 가운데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 그 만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아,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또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전의 말씀들을 아는 게 중요한데, 오늘 뭐 비도 오고 그런데 이렇게 집에 들어가서 어, 좀 누워서 성경을 이렇게 좀 보셔도 좋겠어요. 창세기, 아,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이 잘 연결되어 있고, 조금 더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출애굽기 일 장부터 보셔도 좋겠어요. 출애굽기 십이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난관을 극복하고 출애굽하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십사 장에 가서 보면 그 유명한 홍해를 건너는 사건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십오 장에는 모세의 누이였던 미리암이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신 것을 찬양하는 찬송이 나오고, 바로 애굽을 지나 광야에서 마라의 쓴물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들어갔지만 그들이 경험한 것은 광야였어요. 삼 일 동안 얼마나 목이 마르고 얼마나 더웠는지 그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을 때 그들이 만난 것이 마라의 쓴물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죠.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여기에서 그 유명한 치료하는 여호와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죠. 자, 이 마라의 쓴물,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단물로 바꾸어 주셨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재확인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가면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칠 절에 유명한 엘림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데요. 우리 교회 교인 중에도 어, 중국집을 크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름이 엘림성이에요. 어, 엘림이 굉장히 좋은 뜻을 가지고 있죠. 엘림이 뭐냐? 거기에 갔더니 세상에 열두 개의 샘물이 있고요, 칠십 주의 종려나무가 있는 오아시스를 만나게 됩니다. 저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이게 종종 이게 의문을 가지고 이 말씀을 접할 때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별로 의문들이 없더라고요. 그냥 보는 것 같아요. 아니면 성경을 아예 안 보든지. 어, 참 신기했어요. 이 엘림, 그 좋은 오아시스, 그 좋은 우물을 만났는데 엘림에 대한 구절이 딱 한 구절 나옵니다. 근데 마라의 쓴물을 만나서 쓴물이 기적으로 바뀌었던 하나님의 약속을 갱신하는 그 장면이 자세하게 나옵니다. 제가 말씀을 보면서 느낀 것이 있어요. 아하, 고난은 우리들에게 확실한 기적의 흔적과 하나님과의 만남의 흔적을 남기는 것. 그래서 마라의 쓴물은 누구도 맛볼 수 없는 놀라운 기적을 맛보게 하는 것이구나. 오늘 우리들이 광야를 생각하며 이제 우리들이 광야의 성전으로 내려가며 우리들이 기대를 가지게 되는 것, 광야의 식탁을 생각하게 되는 것은 지금 이렇게 우리들이 여기에서 예배드릴 때 경험해 보지 못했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들이 경험할 수 있으리라고 하는 기대가 우리들에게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출애굽기 십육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도 참 이해할 수 없는 부분 중에 하나가 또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이렇게 기적적으로 주셨는데 그때가 언제냐면 이스라엘 백성의 원망을 들었을 때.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거든요. 저는 성경을 보면서 참 신기한 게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들의 모음이 성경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원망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광야의 식탁을 베풀어 주셨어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어요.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근데 제가 깨닫게 된 것이 있어요. 은혜는 은혜인데 바람직한 은혜는 아니었어요. 요즘 올림픽이 한참이죠. 아, 선수들이 이렇게 경기를 하는데 아, 여러분들이 그 경기를 보면서 이야, 정말 저 선수 잘한다. 그래서 메달을 따는 선수가 있기도 하고, 어떤 선수는 아이고 다행이다, 간신히 살아서 그래서 메달을 따는 선수도 있어요. 어, 여러분들하고 전혀 연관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저는 그냥 그런 느낌이 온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데, 그래, 너 참 잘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있는가 하면 그냥 다행스럽게 은혜를 경험하는 게 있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경험하는 이 광야의 식탁은요, 그들이 잘했기 때문이 아니라 정말 다행이에요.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지 않았어요. 그들의 불평 가운데도 하나님이 그들에게 광야의 식탁을 베풀어 주셨어요. 근데 왜 하나님께서 불평하는 그들에게 광야의 식탁을 베풀어 주셨을까요? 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을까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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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관계를 끊으려 하지 않으시고 그들과 끊임없는 관계를 유지해가기 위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원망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들에게 광야의 식탁을 베풀어 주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기에는 정말 부족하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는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내가 너와 관계를 끊고 싶지 아니하다고, 아, 내가 너와 함께 가고 싶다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놀라운 일입니다. 그들이 원망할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광야의 식탁을 베풀어 주셨어요. 아, 요 근래 들어서 여러분들 제일 신나게 한 게 축구에서 우리가 일본을 이긴 거죠. 네, 아, 참 신나요.
아, 이천이 년 월드컵을 여러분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이천이 년 월드컵도 사실은 한국과 일본에서 같이 열렸지만 본래 일본에서 열리기로 되어 있었어요. 그 다 잊어버리셨어요, 그때 일을. 근데 갑자기 한국에서 공동 주최하자고 어, 그렇게 주장하면서 이제 로비를 하기 시작하고, 어, 뭐 축구협회에서 뭐 나라에서 막, 어, 이제 도왔죠. 그때 한국에서 이 한일 월드컵을 같이 유치하게 된 공헌을 세운 사람 중에 제일 큰 공헌을 세운 사람이 그 당시에 홍보대사였던 김흥국 씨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어, 그 만찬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하고 우리나라가 아, 이렇게 유치를 해야 되는, 함께 유치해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할 때, 아, 김흥국 씨는 홍보대사로 가서 노래를 했다 그러죠. 자기가 아, 잘하는 십팔 번 뭐죠? 호랑나비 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거기 뭐 축구협회 회장, 뭐 유럽 축구협회 회장이 있는데 거기서 갑자기 김흥국 씨가 호랑나비 하니까 사람들이 아, 유치해, 유치해. 그래서 어, 이천이 년 월드컵이 유치되어, 모르셨어요? 어, 어, 그런 일이 있었어요. 아, 사람들이 어, 이야기하죠. 아, 이천이 년도 월드컵의 최대 수혜자는 대한민국이었다. 제일 수지 맞은 게 대한민국이었어요. 사실 우리들에게 돌아올 것이 아니었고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저는 우리 민족을 향한 특별한 사랑이 있다고 믿거든요. 요즘 이 대한민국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정말 붙잡아 주시는구나. 이 민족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구나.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요, 똑같이 월드컵을 하면서도 일본과 한국이 동시에 월드컵을 하면서도 최대의 수혜자는 대한민국이었다는 거예요. 자, 오늘 제가 왜 이야기를 하는가? 광야의 식탁이 베풀어졌는데 그 광야의 식탁이 누구에게 베풀어졌냐면 광야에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광야의 식탁이 베풀어졌다는 사실이에요. 그들이 원망하는 자들, 하나님을 순종하는 자들 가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모두에게 광야의 식탁을 베풀어 주셨어요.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죠. 하나님은 순종하는 사람만을 딱 골라서 쉽게 가신 것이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동일한 은혜를 주시며 모든 이들이 광야에 있을 때 동일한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동일하게 주어지는데 문제는 뭔지 아세요? 이 은혜를 취하는 사람이 있고 이 은혜를 버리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리모델링을 하며 광야 성전으로 내려가며 제가 왜 이런 설교를 하게 되었는가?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 광야 성전이라고 하지만 광야 성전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부끄러워요. 모든 것들 다 갖춰놓고 우리들이 준비하고 그곳에 내려가요.
그러나 제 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하나님, 이곳에서 우리들이 이렇게 예배 드릴 때보다 지하에서 예배를 드리며 우리들이 잃어버렸던 예배의 감격과 우리의 신앙의 야성, 정말 우리들의 신앙의 본질들이 회복되는 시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데 그것을 기대하는 사람도 있고 그것을 기대하지 않는 사람도 있고 그것을 불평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사람이 있을 텐데, 아마 그곳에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의 은혜가 동일하게 그곳에 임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마음이, 동일하게 임하게 될 그 광야의 식탁 가운데서 누가 그 은혜를 취할 것인가? 하나님, 예배하는 우리 만나 교인들 한 사람도 그 은혜에서 제외되는 사람이 없이 그 은혜를 맛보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광야에서 맛보는 것, 그 은혜, 만나는 그렇게 맛있는 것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니, 모르겠어요. 맛있었는데도 매일 먹다 보니 질렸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오늘 본문 십삼 절에 보니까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십육 절에 가서 보니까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그랬어요. 자, 오늘 이 말씀 여러분들이 가슴에 새겨야 될 부분입니다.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아침에는 만나가 각 모든 진에 다 내렸어요. 근데 모세가 뭐라고 얘기해요? 각 사람이 가가서 그것을 거둘지니라. 내 은혜를 내가 가지라는 거예요. 남이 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모두에게 주어졌지만 내 것을 내가 취해라. 그리고 여호수아 오 장에 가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만나가 멈춥니다. 더 이상 만나의 은혜가 내리지 않아요. 만나의 은혜는 광야에서만 그들이 맛볼 수 있었던 것이에요. 제가 기대하는 것, 여러분들 인생에, 여러분들의 후손들에게, 아니 몇 년 후에 여러분들이 광야에서 있었던 은혜를, 내가 그 은혜를 체험하고 광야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역사하셨노라고 아, 여러분들이 간증할 수 있는 일들, 그것은 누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광야의 성전에서 여러분들이 취해야 될 몫이라는 것이죠. 진정한 신앙생활은요, 하나님의 은혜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우리의 response가 있어야 돼요. 때로는 여러분들의 삶에 의무가 있어요. 여러분들의 삶에 지켜야 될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희생해야 될 것들이 있어요. 그것이 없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에게 은혜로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조엘 목사, 어, 조엘 오스틴 목사님이 쓴 긍정의 힘이라는 책이 있어요. 요즘 뭐 비판을 많이 받기도 해요. 어떤 사람은 이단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어떤 사람은 또 신학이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근데 뭐 저는 그런 건 모르겠고, 책을 보면서 참 좋은 인사이트를 많이 받고, 어, 참 순수한 신앙에 대한 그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그 긍정의 힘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아프리카의 어떤 부족이 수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 그 마을에 끔찍한 병이 돕니다. 전염병이 돌았는데 아이들도 구토를 하고 어른들도 구토를 하고 죽기 시작해요. 근데 원인은 아마 이 마을에서 먹고 있는 그 물 때문인 것 같은데, 그 물은 저 위에 산에서부터 흘러나오는 그런 물입니다. 근데 물이 무슨 문제가 있는지 몰라요. 결국은 전염병 때문에 정부에서 사람을 보내서 그 물을 조사하게 합니다. 잠수부가 들어가서 보니까 그 깨끗한 물 수원지에 밑으로 내려오는 입구에 산에 사는 돼지와 돼지 새끼들이 죽어서 거기에 막혀 썩고 있었어요. 그 병균들이 내려오게 된 거였어요. 그래서 잠수부가 그것들을 다 걷어냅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전염병이 사라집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하나 읽어드려요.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는 것이 있어요. 쓴 뿌리입니다. 광야의 성전에서, 아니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로막았던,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았던 쓴 뿌리, 그것들이 제거되지 않는 이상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로 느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내 것이 되지 않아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쓴 뿌리가 무엇입니까? 아마 여러분들의 경험일 거예요. 제가 지난 주간에 제일 저에게 후회스러웠던 일 하나를 들라 그런다면 우리나라 축구가 브라질하고 사 강전을 한 것을 본 것입니다. 잠을 안 자고 새벽까지 봤는데 이걸 내가 왜 봤나 너무 후회를 했어요. 그리고 요번 주간에 제 인생에 가장 허무한 일이 있었다면 그 후회스러운 기억 때문에 한일전을 안 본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역사적인 순간에 모든 사람들이 기뻐할 때 저는 자고 있었어요. 자, 제 이야기를 잘 생각해 보세요. 과거의 경험이요, 앞으로의 은혜를 가로막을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광야의 성전, 광야의 식탁, 여러분들의 삶의 광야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누려야 될 것들이 참 많은데 여러분들 가슴 속에 뿌리 박혀 있는 쓴 뿌리가 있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너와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그 쓴 뿌리를 제거해라.
그것 때문에 기도가 막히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관계가 막히는 그 쓴 뿌리를 내가 제거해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그것으로 인하여 사람들이 상처받지 아니하도록, 은혜로 인도하는데 방해가 되지 아니하도록 지금 너희 마음속에 있는 그 쓴 뿌리, 나쁜 생각, 부정적인 생각들을 뿌리 뽑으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실 은혜가 참 큰데, 광야의 식탁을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실 텐데 우리들의 쓴 뿌리들 때문에 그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얼마나 불행한 사람들이겠는가. 저는 제가 은혜를 받고 은혜를 경험하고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가장 큰 은혜, 그것이 삶을 긍정적으로 보게 만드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거든요. 오늘 여러분들의 삶에 베풀어 주실 그 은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받아야 할 그 은혜. 오늘 제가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하죠. 오늘 말씀을 보면서 또 하나 의문이 드는 게 있어요. 하나님 왜 이러셨을까? 만나와 메추라기를 일주일에 날을 정해서 하루에 주시지 왜 매일 주셨을까? 여러분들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전혀 여러분들은 생각이 없으시잖아요, 성경을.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뭐하러 매일 주셨을까? 일주일에 날 정해놓고 월요일은 만나를 너희들이 모아 일주일 먹어. 어, 그 다음에 뭐 토요일 날 메추라기 뭐 이랬으면 하나님도 좀 쉬우셨을 것 같은데 매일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명령하시죠. 너희들에게 주는 이 만나와 메추라기 너희들이 먹을 것만, 오늘 먹을 것만 가져가라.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좀 불안했을 것 같아요. 이 광야에서 내리는 만나와 메추라기가 언제 없어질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가져가는데 그들 중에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 혹시 모르니까 내일 것까지 모레 것까지 이 메추라, 그 만나를 가져가는 사람이 있었는데, 참 신기한 건 만나는 시간이 지나면 녹아서 없어지고 그들이 많이 가져간 것도 하루가 지나면 벌레가 나고 썩어서 못 먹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다 버려야 됐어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것은 다음 날이 되면 틀림없이 만나가 또 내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쳐주고 싶으셨던 것이 무엇이었을까? 얘들아, 날 좀 믿어다오. 너희들이 그렇게 불안해하지만 내일 아침이 되면 틀림없이 만나가 내릴 것이고 저녁이면 메추라기가 올 것이고 너희들 불안해하지 말고 발을 쭉 펴고 자. 내일 아침에 만나를 줄 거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매일 만나를 주시고 매일 메추라기를 주셨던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믿어달라는 거였어요. 내가 너희에게 신실하다고 하는 것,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고 하는 것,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그들에게 가르쳐 주기를 원하셨어요. 여러분들에게 물어볼게요. 어느 날 뜨거웠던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져요. 여러분들 때문일까요? 하나님 때문일까요? 뭐 연애하실 때 뭐 그런 기억이 있죠. 뭐 제 아내도 저한테 종종 그러던데, 제가 결혼할, 결혼하기 전엔 순한 양이었대요. 그러더니 결혼하고 나니 변했대요. 내가 변한 건지 그 사람이 변한 건지 모르겠어요. 나는 난데 어, 결혼하기 전에 연애할 때 남자가 음식점에서 밥을 시키는데 메뉴를 딱 보고 이거 좋지? 이거 먹어. 하고 딱 시켜주면 어, 정말 결단력 있고 박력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결혼하고도 그러면 저 사람은 나를 아무, 나를 생각도 안 하는 것 같아, 자기중심적이야, 이런 생각이 들죠? 그 남자가 변한 거예요? 이 여자가 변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떠났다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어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나에게서 사라졌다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어요. 가만히 보세요. 여러분들이 그때 은혜를 체험했던 그 믿음을 지키고 있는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만났던 그때의 감격이 여러분들에게 살아있는가? 그때 예배드렸던 뜨거운 눈물들이 오늘 여러분들의 가슴속에 흐르고 있는가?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으신 거예요. 광야를 통해서, 광야의 식탁과 만나를 통해서 여전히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고, 여전히 나는 너희와 함께하고 있고 여전히 너희를 인도할 것이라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으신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 광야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몇 달이 기대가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혹시 잃어버렸을지도 모르는 감격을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고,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일 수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이 저에게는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토미 테니가 그의 책 하나님의 관점에서 영점의 가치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사람 가운데 가장 작은 자가 하나님의 팀에서는 가장 높은 자리를 얻으며 가난하고 갈급한 마음으로 찾아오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영광스러운 자리를 주신다. 이것이 영점의 가치다. 이것이야말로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관점을 배우는 비결이다. 영점.
우리의 무력함, 내가 힘이 없고 능력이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무력하면 무력할수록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위대하세요. 예배가 뭔지 아세요? 내가 가진 것이 없고 내가 능력이 없어서 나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무기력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을 고백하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들 앞에 점점 위대하게, 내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하나님은 커다랗게 우리들 앞에 서 계세요. 광야는 그들이 만들 수 있는 식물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만나 앞에서 그들은 초라할 수밖에 없었고, 그러나 그들 앞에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게 계셨던 분, 그분이 하나님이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광야의 성전에서, 여러분들의 삶의 광야에서, 여러분들의 가장 작고 초라함 가운데서 하나님의 위대함이 드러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 광야의 식탁이 여러분들에게 펼쳐질 터인데 그 광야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믿음으로 취할 수 있는 축복과 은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